재미로 이륙하고 지식으로 착륙하는 스튜디오 보이저입니다. 여러분, 혹시 지구를 감싸고 있는 보이지 않는 방패를 알고 계신가요? 바로 지구의 자기장입니다. 이 자기장은 태양으로부터 날아오는 강력한 입자, 즉 태양풍을 막아주는 든든한 보호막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만약 이 자기장이 약해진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먼저 북극과 남극 근처에서만 볼 수 있던 오로라가 훨씬 낮은 위도에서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늘 전체가 형형색색의 빛으로 물드는 장관이 펼쳐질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아름다운 현상 뒤엔 위험도 숨어 있습니다. 자기장이 약해지면 위성통신이 불안정해지고 전력망이 일시적으로 마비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우주 방사선이 대기 깊숙이 침투해 비행기 운항과 전자기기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다행히 이런 변화는 갑자기 일어나지 않으며 과학자들이 꾸준히 관측하고 있습니다. 우리 지구는 스스로 자기장을 회복하는 능력도 가지고 있답니다. 지구에 보이지 않는 방패, 자기장 덕분에 오늘도 우리는 안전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상 스튜디오 보이저였습니다.